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의 생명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시고 건강도 주셔서 또한 저희들의 발걸음을 하루를 시작하며 이 아침에 주님의 몸된 교회로, 아버지 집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돈으로 살 수도 없고 명예로 권력으로도 살 수 없는 생명과 시간과 건강을 허락받았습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오늘 하루를 살겠사오니 주여, 저희들의 결심과 그 결단 위에, 연약한 저희들의 그 결심과 결단 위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셔서 아버지, 오늘 주시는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듣겠습니다. 저희들의 눈과 귀와 마음과 입술을 주장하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서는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에 대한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하시기 직전에 아, 그 예수님의 승천을 바라보고 있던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 본머스 푸른나무교회 중심 구절이기도 한 이 말씀에 담겨진 의미가 또 아주 크단 말이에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외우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짧습니다. 그러나 아주 중요한 단락인데 한 절씩 보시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절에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짜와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자, 부활하셨잖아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때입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음? 뭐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 이스라엘을 좀 회복시키는 그 옛, 그 옛날 다윗 왕 때의 그 부강했던 나라처럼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그리고 저 이방 나라들에게 큰 소리 칠 수 있는 나라로 만들어줄 거라는 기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정치적 메시아. 뭐 가난한 아주 낮고 비천한 곳에 태어나가지고 잡혀서 죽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런 걸 기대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일단 잡히셨고 십자가에서 그렇게 힘없이 죽었고, 근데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쯤에 타이밍에서 묻는 거죠. 그런 지금 부활이라는 걸 목격하고 있으면서도 온통 이제 그러면 이제 이제입니까? 지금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자, 그러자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헬라어에서의 이 때와 시기라고 번역한 헬라어 원문은 여러분 많이 들었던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두 가지를 여기 동시에 쓰고 있어요. 때라고 번역한 헬라어가 크로노스고 시기라고 번역한 게 카이로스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시간, 크로노스는 인간의 지금 여섯 시 십삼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러한 세상의 시간, 인간적인 시간을 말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두 가지 다를 언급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기 때문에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고 이런 지하에 그들의 그 질문 자체를 막으셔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어떤 의미에서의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표현했는지, 어떤 마음을 갖고 물었는지는 잘 알고 있죠. 예, 그러나 그러면 예수님께서도 그 대답하실 때 그들의 그, 야, 니네가 생각하는 그 나라의 회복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들은 동을 물었지만 예수님은 어떤 의미에서는 서를 대답한 거지. 동문서답이야. 그들은 정치적인 회복을 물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 그리고 천국, 이 세상의 그런 보이는 현세적인 네? 그런 나라가 아니라. 그러나 어찌됐건 그건 너희들의 권한이 아니고 하나님의 권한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니까 조용히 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관심이 있느냐? 그러면 야, 나라를 부강하기 위해서 아, 역사 이게 또 생각이 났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임진왜란 직전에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던 분이 누구죠?
불고기 이.
어? 율곡 이? 나도 왠지 그런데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는데 확실한 분. 십만 양병설 그건 알아요? 그건 기억나요? 전쟁 전에 직전에 그랬더니 야, 지금 이렇게 태평성대인데 무슨 군사를 뭐 십만 명이나 양성을 하냐. 저도 율곡 이라고 그랬는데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집에 가셔서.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야, 하나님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너희들이 지금 할 거는 지금 막 무기 만들고 훈련시키고 이런 거 해야 된다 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그랬느냐? 너희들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묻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제자들에게 내 증인이 되라. 지금 할 건 그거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텐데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거다. 근데 이 권능이 뭐냐? 예수님의 내 증인이 되기 위한 권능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냐? 어떤 분들은 교회 나오면 아, 복 받는 줄 알지. 복 받지. 나에게 시험도 없고 내 자식은 그냥 시험만 봤다면 점수 잘 나오고 그냥 사업만 열었다 하면 그냥 오케이 되고 그냥, 그냥, 그냥 장사가 잘 되고 대박이 나고 이렇게 시작해요. 많은 사람들이. 왜? 한국의 기독교가 들어올 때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해서 그냥 하나님으로 비나이다로 바뀌었기 때문에 복을 구하고 기복적이고 구복적인 그 종교적인 사람들이었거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나무한테도 빌고 돌한테도 빌고 이랬었단 말이야. 에? 근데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랑 좀 비슷하지. 그들도 나무 조각을 만들고 막 돌 흉상을 만들고 뭐 이러면서 빌었던 것처럼 송지영 권사님 살았던 장유나 김, 김해 쪽에 서낭당 알죠? 서낭당. 어봐, 서낭당. 촌사람들은 다 알아. 시골에는 다 있었어. 나무에다가 뭐 마을 입구에 있는 그런 데다가 막 그런 거 만들어 놓고 맨날 무당들이 거기서 굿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응?
근데 왜 그랬어요? 그걸 뭐 하는 거예요? 복을 구하는 거야, 자기의 복을. 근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약간 그 미신을 에게 섬기는 것과 비슷하게 하나님만 바꿔놓은 거지. 권능은 받아요. 성령이 임하면. 어떤 권능이냐? 장사가 안 되던 게 잘 되던 권능, 아프던 애가 낫는 권능, 물론 그것도 해당이 됩니다만은, 그리고 그냥 시험에 다 패스하는 권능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권능은 증인이 되는 권능이요. 근데 증인은 뭐라 그랬어요? 마르티스, 헬라어로 순교자. 영어 이 마르티스에서 아이씨, 이 순교자가 영어로 뭐죠? 엠 와이 뭐로 시작되는데 비슷하죠?
Marta.
그 마르티스에서 그 영어 단어를 알아야 여러분이 아, 그 단어가 여기서 온 거구나. 카페, 카페테리아에서 카페가 온 거예요. 헬라어예요. 근데 그게 굳어졌지, 고유명사로. 영어의 많은 부분이 헬라어에서 왔거든요. 너 순교자라는 말이 뭔지 알아? 화랑이? 어떤 일을 위해서 죽는 사람. 그 영어로 뭐라 그래? 저 뒤에 있는 형이 얘기했잖아.
음, Martyr 맞아.
마르티?
어, Martyr.
맞아? 말티? 오케이. 마르티? 뭐라고? 발음 똑바로 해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스페링 알아?
M A R T Y R.
Martyr, martyr.
어,
마르티언가 뭐 그런데 발음이 마르티스라는 헬라어에서 온 게 그 영어에서도 순교자라고 쓰는 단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권능이냐? 순교하게 하는 권능이라는 거야. 성령이 임하면 어떤 권능? 순교하게 하는 권능. 그러면 다 예수 믿고 저기 무슬림 지역이나 뭐 어디 가서 다 죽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며칠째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내 안에 있는 정욕을 죽일 수 있는 권능, 내 안에 있는 음란을 죽일 수 있는 권능, 내 안에 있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를 끊어버릴 수 있는 권능. 그게 성령으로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내 안에 있는 오락, 롤게임을 하고 싶은 컴퓨터 앞에서 이 마우스를 잡고 싶은 그 욕구를 끊어버릴 수 있는 권능. 그게 어디서 오느냐? 성령으로부터 온단 말이에요. 아무리 얘기해도 나도 모르게 컴퓨터 앞에서 마우스를 잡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한단 말이에요. 어? 그렇게 그냥 안 하려고 그러는데 아무도 없을 때 그냥 포르노 영상을 틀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아무도 모르게 그냥 가서 gambling 도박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언제 모르게 그냥 술 취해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한단 말이에요. 그런 육체의 정욕을 내 힘으로 끊을 수 없어요.
성령이 임해야 끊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그 권능을 받을 수 있어요. 그거를 죽일 수 있는 권능. 내 정욕과 내 안에 있는 못된 죄성과 옛사람의 모습들을 끊어버리고 죽일 수 있는 권능은 성령을 받아야 가능합니다. 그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 성령 받을 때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 장에서 하셨던 그게 사도행전으로 누가행전으로 와서 여기서 다시 또 언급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십이 절 이하에서는 그 얘기를 듣자마자 그들이 한 게 뭐야? 여기서 백이십 문도 마가 다락방, 마가 요한의 다락방으로 모여가지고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모여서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합시다. 한 게 십이 절부터 일 장 마지막 절까지야. 그러면서 이 장에 뭐가 시작돼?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묘사하고 있어요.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것이 임했다. 이거를 말로 형용하기가 어려운데 이제 그렇게 그 느낌을 그대로 적은 거기 때문에 성령 받은 분들 갑자기 뭐 뜨거워졌다, 뭐 불이 나에게 임했다, 여러 가지들의 그 각자 개인 개인들의 체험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 입이 막 꼭 막 뜨거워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었는데, 여러분 늘 얘기하지만 사람이 열이 막 나면 혀가 말려요. 혀가 막 꼬이면서 이상한 소리를 해대고 막, 여러분 열이 막 애가 막 열이 나면 어떻게 돼요? 막 헛소리를 하잖아요. 약간 비슷해요. 불이 임하잖아요. 그때 방언이 터지는 거예요. 그게 개체 개별적으로 다 달라. 그런데 여기 성경에서는 그렇게 불의 혀 같은 것이 갈라지는 것이 내게 임했다. 성령의 임재를 현상적으로 우리의 언어로 표현하려다 보니 그렇게 표현하는 것뿐이야. 꼭 다 그렇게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건 아니다. 근데 비슷하다, 거의가. 통일된 거는 성령 체험한 사람은 다 뜨겁다 그래. 어이, 성령이 나에게 임했는데 얼마나 추웠는지 몰라요. 그냥 얼음장같이 추웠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약간 귀신이나 악한 영을 뭐가 확 지나갔는데 오싹하더라. 이거는 성령이 아니에요. 성령은 뜨겁고 온화하고 성령이 임하면 마음에 평강이 임해요.
아멘.
네? 피스풀해지고. 근데 막 오싹하고 막 두렵고 이거는 성령이 아니에요.
그래서 판단이 쉬워요. 누구를 만나서 얘기할 때 오싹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화를 하는데 뜨거워지기는커녕 내 마음이 막 너무 힘들고 막 어렵고 이거를 민감하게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헛구역질까지 하는 거예요. 토, 토해, 토할 것처럼. 성령이 임했을 때에 권능을 받는데 그 권능은 사업이 잘 되는 권능, 시험 잘 보는 권능, 복 받는 권능이 아니라 그 권능은 순교할 수 있게 하는 권능이다 라는 거예요.
네.
내 증인이 되게 되는 권능이다. 그 권능, 내 증인은 뭐다? 순교하는 건데 뭐를 죽이는 거다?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과 욕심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음란과 이 모든 것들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을, 권능을 받게 된다. 그래서 나는 놀고 싶은데 복음 전해야 돼. 어, 나는 좀 쉬고 싶은데 주의 일을 해야 돼. 그러니까 요거를 죽이고 요거를 선택하는 거지. 세상 일을 죽이고 주의 일을 선택하는 거지. 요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야. 아유, 나 놀러 가고 싶은데 아니야. 오늘은 주님의 날이야. 예배하러 가야 돼. 아, 나 놀러 가고 싶은데 아니야. 기도하러 가야 돼. 그게 능력이죠. 그것만 되면 뭐 문제가 없죠. 분명히 죄 짓는 자리인 줄 알아. 그럼 거기를 떠나야 되거든? 근데 이 죄의 유혹이 나를 끌어. 저쪽도 끌고 있지만 내가 늘 얘기하잖아. 박수, 박수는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거야. 아, 난 안 하려고 하는데 저 사람이 계속 나를 꼬셨어요. 나에게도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벌어진 거라니까. 그 마음이 없었으면 그 자리를 뜬다니까. 떠난다니까. 근데 나에게도 저쪽에서 유혹을 할 때 나에게도 이마, 그만큼, 어, 만큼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벌어지는 거라고. 절대 한 손으로는 소리가 안 나. 그 나도 나를 제어하지 못하게 하는 내 속에 있는 그 옛사람, 쓴뿌리, 그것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은데, 끊어버리고 싶은데, 이제는 좀 벗어나고 싶은데 못하게 하는 나의 연약함에 권능을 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성령이. 그러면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삶으로, 예배하는 삶으로, 기도하는 삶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아멘.
증인의 삶을 사실 수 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올해 이천십사, 이천이십사 년 우리 본머스 푸른나무교회의 표어가 뭐예요?
제자.
화랑아? 몰라요? 아, 모를 수 있어요. 니네 학교 교장 선생님의 이름이 뭐야?
교장 선생님 뭐예요?
아, 교장 선생님이 뭐냐고? 어, 모를 수 있어. Head teacher.
아, 뭐, doctor.
자, 목사님 이름이 뭐야?
양 목사님,
양 목사님? 내 이름.
양순석 목사님,
사모님 이름 뭐야?
이선화 사모님,
어, 아버지 엄마 이름을 알 거고. 할아버지 이름 뭐야?
어, 이효순,
할머니 이름 뭐야?
자,
할머니.
아,
그래, 뭐, 뭐 그래도 잘했어. 어, 할머니 이름은 나중에 엄마한테 물어봐. 음, 그래도 뭐, 음, 잘 알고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어, 우리 교회 표현은 제자에서 증인으로. 야, 잊어버리지 마. 제자는 알지? 말은 증인이라는 말도 오늘 알아, 배웠고, 제자에서 증인으로 바뀌는 그 기준은요, 바로 성령 강림. 여기 딱 나오잖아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성령 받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찌질이었다니까. 예수님 잡혔는데 도망쳐. 보이지도 않아. 예수님 죽을 때 없어. 잡힐 때 다 도망쳤어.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내가 어쩌고저쩌고 그러던 이들이 다 도망갔어. 그리고 모여가지고 숨어있어. 예수님 부활의 그 무덤에도 찾아간 거 여자들이야. 그러니까 여자들이 더 세다니까. 여자들이 더 저거 한 거예요. 이것들은 모여가지고 문, 그냥 문 잠그고 이렇게 있는데 마리아가 막 두들기면서 나오라니까 너 누구냐, 뭐 예수님 부활했다니까 뻥치지 말아라 이런 소리나 하고 앉아있고. 그게 제자들의 모습이었어. 너무 찌질해. 근데 성령을 받더니 어떻게? 이 장 후반절 가면서 베드로가 갑자기 설교를 시작해요. 너희들이 죽인 예수가 바로 메시아단 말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었단 말이야. 아니 그걸 좀 그 전에 하지? 그 전에는 못해. 왜? 성령을 못 받았고 권능이 없어. 그걸 증언할 능력이 없어. 딱 그 얘기예요. 이걸 기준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제자에서 증인이 되는 기준은 성령이에요. 내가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 충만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여러분 제자의 증인으로 이제는 바뀌셔야 돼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 성령 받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말씀 충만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성령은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말이 영이요 생명이에요. 이 말씀이 나에게 없으면 증언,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아멘.
사랑아, 니네 학교에 ambassador라고 있어? Student of Ambassador?
없, 없어요.
그런 거 있어? 학생들이 이렇게 뽑아가지고 학교를 이렇게 좀 소개하거나 이렇게 알리고 이런 거?
그런 건 있어요.
그걸 뭐라고 불러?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을.
School captain.
뭐라고?
School captain.
School 캐릭터, 캐릭터, school 캐릭터, 캐릭터, 네,
크루 뭐? 케이크? 캐릭터?
Captain 그
캐릭터,
School captain.
Captain?
캡틴.
Crew captain?
School
비슷한 거야. 그러면 그 애들이 학교를 이렇게 알리고 이렇게 좀 이렇게 홍보하고, 홍보라는 말 알지? 할 때에 우리 학교는 이러이러해서 좋습니다. 우리 학교는 이런 이런 뭐 어? 이런 점이 장점입니다 할 때 학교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학교가 뭐가 좋은지 알지도 못하면 그걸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제,
못하겠지. 예수님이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누군지 뭘 했는지 뭐를 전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전할 수 있을까? 못 전하겠지. 그럼 너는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 너는 증인이요? 너는 crew captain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crew captain이냐고 묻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네가 지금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배우는 거야. 누가 가서 야 하랑아 니네 할머니 너무 좋으시더라. 할머니 이름이 뭐냐? 어, 난 몰라. 이게 말이 돼? 안 되지. 바로 그런 거야. 교회를 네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다녔단 말이야. 근데 교회를 다녔는데 목사님 이름도 모르고 사모님 이름도 모른다. 십칠 년, 십팔 년을 다녔는데 말도 안 되지. 그치? 비슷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들어야 되고 배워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네.
그래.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루야.
음? 여러분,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 받지 않고는 절대 가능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할 때, 말씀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할 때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권능은 바로 증인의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권능이다. 그러면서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올라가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벙치고 있는 거지. 여러분, 인간이 할 수 없는, 갑자기 말씀하시더니 하늘로 올라가. 나 같아도 하늘을 올라가신 하늘을 쳐다보고 있겠네. 그랬더니 두 천사가 말해요. 니네들 그러고 있지 말아라. 니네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재림을 약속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재림하십니다.
아멘.
초림하셨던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분이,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던 그분이 뭐라고 그러셨느냐? 너희들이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이걸 약속하셨다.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구원주로 오셨던 그분이 이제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러니까 기대가 되는 거죠. 하나님 뜻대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헌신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오셔서 판단을 해주셔야지. 야, 너 수고했다. 어? 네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너 헌신했어, 충성했어, 고맙다, 상 받아라. 아, 이래야 살맛이 나는 거지. 오셔서 아무것도 논 사람이 땡땡이 치고 그냥 그냥 어? 무늬만 신자 노릇한 사람이나 열심히 생활한 성도나 똑같다. 이게 무슨 공평하신 하나님이요. 그러면 안 되지. 행한 대로 갚아주셔야지. 그래서 우리가 헌신하고 충성하고 믿음을 지키고 주의 일에 열심을 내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증인의 삶을 삽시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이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하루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고, 얼마나 인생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하실지 모르나 그 시간 가운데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새로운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건강도 주셨습니다. 저희들을 또 아버지의 집으로 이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주님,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을 또 듣게 해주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각 심령 심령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아멘.
성령 충만케 하시고 말씀 충만케 하셔서
아멘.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십자가의 증인으로, 복음의 부활의 증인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성령의 권능을 부어 주옵소서.
아멘.
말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증인으로 살아가는데 죽여야 될 내 육체의 욕심과 내 정욕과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의 요소들, 쓴뿌리들을 잘 죽일 수 있도록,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